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르되 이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 전쟁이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게서 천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며 각 지파에서 천명씩 이스라엘 백만명 중에서 만 2천 명을 택하여 모장 시킨지라. 모세가 각지파에천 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레아사리아들 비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난파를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해 보내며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이고 고그 죽은 자 외에 미디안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 왕들은 에이와 레겸과 수로와 후로와 레바이며 또 보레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들들을 사로잡아 그들의 가축과 양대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총락들을 다 불사하고. 어, 탈취한 것, 노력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았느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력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각, 어, 모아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하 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하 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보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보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를 다 살려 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반람의 꾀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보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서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서 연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여자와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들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음을 당한 시체를 사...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톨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리아스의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에 지나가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주 일곱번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에게 말을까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거둔 그 물건을 반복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 떼의 오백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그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을 엘리아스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는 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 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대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 셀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니라 그 탈춤을 곧 군인들이 다른 탈추물 외 양이 육십 칠만 오천마리요, 소가 칠만 이천마리요, 나귀가 육만 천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자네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와 삼만 이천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이 소유가 양이 삼십 삼만 칠천 오백 마리라 여호와께서 국물로 드린 양이 육백 칠십 오요. 소가 36000마리라 그중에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72이 마리요 나귀가 3500마리라 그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어 것은 61마리요 사람이 만 6천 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제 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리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에 받은 절반은 양이 삼십만 칠천 오백 마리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요 사람이 만 육천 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 절반 에게서 모세가 사람이나 증성의 오분의 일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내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군대의 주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장신의 종들이 끈 군인을 개소한즉 우리 중한 사람도 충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금 폐물 곡 발목걸이 손목걸이 인장반지 귀걸이 목걸이 들을 여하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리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을 받은 모든 폐물을추한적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 금의 도합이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리아살이 천부장과 백 부장에게서 금을 취하여 희하에 들여 요 앞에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 삼았더라. 루벤 자손과 가차손이 1 2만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그들은 야셀 땅과 길리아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가차손과 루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리아셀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아다돗과 디본과 야셀과 니무라와 헤스본과 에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본고 그 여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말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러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오세가 가초선과 루벤 자손에게 이러되. 너희 형제들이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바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 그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숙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들어갈 수 없게 하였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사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 0세 이상으로 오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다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까 눈의 아들 여호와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4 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불안 너희는 너희 조상의 대에 이어 이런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심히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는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백성을 명망의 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런 즉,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집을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땅 원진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건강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을 앞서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가꾸게 기업을 받을 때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게 싸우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를 행하여 부정하고 여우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부정하고 여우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 앞에서 그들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시기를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 소유가 되리라 만은 만일 너희가 만일 그같이 하냐면 여호와께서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을 말한 대로 행하라. 가처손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르되 주의 종들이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간척은 이곳 길와 성읍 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라살과 누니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에게서 명령하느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 자손과 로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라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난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가짜손과 루벤자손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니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 와 앞에서 가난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라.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문하세 반지파에게 아무리 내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그 땅과 그 경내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가짜소는 디본과 아다로롯과 아로엘과 아다로소반과 야셀과요보아와벤니무라와 벤헤란들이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로벤 자손은헤수본과 엘로알레와. 기리아다임과 루보와 발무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바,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새 이름을 주었고 문하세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로아 자손을 쳐서 빼앗고 거기에 있는 아모인을 쫓아내며 모세가 길레아셀문하세아들 마길 백개 중에 그가 거기 에 거주하였고 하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졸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 낫과 그 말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서 노바라 불렀더라 모세와 아론은 인도로 대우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은 노정은 이라 아니라 모세가 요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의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의 행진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첫째 달열 다섯째 날 람셋을 떠났으나 그곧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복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에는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람세설따나 속고에 진치고, 속곳을따나 광야 끝, 에담에 진치고, 에담을떠나 발수본 앞, 비하희롯으로 돌아가서 맥, 밑돌 앞에 진치고, 하희롯 앞에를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중노나무 70구루가 있으므로 거기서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 가에 진을 치고, 홍해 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치고, 돕가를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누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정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이 믿음을 떠나 신의 광야에 신을 치고 신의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하다야와에 신을 치고 기브롯 하다야와를 떠나 하세롯에 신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렛 마의 진을 치고 렘마를 떠나 렘몬베레스에 진을 치고 렘몬베레스를 떠나 렘나에 진을 치고 렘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헬 라다에 진을 치고 그헬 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리다에 진을 치고, 하리다를 떠나, 마킬로세 진을 치고, 마킬로를 떠나, 다하세 진을 치고, 다슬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밑가에 진을 치고, 밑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로세 진을 치고, 모세로슬 떠나, 분네야 아간에 진을 치고, 분네야 아간을 떠나, 호타 깃갓세 진을 치고, 호타 기껏을 떠나, 욕바다에 진을 치고, 욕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예시온 개벨에 진을 치고, 예시온 개벨을 떠나, 신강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병경 호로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애굽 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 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요의 명령으로 호로산에 올라가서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 날이는 1 2 3 세였더라. 가나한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한 사람 아라단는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분혼에 진을 치고 분혼을 떠나 오보세에 진을 치고 오보슬 떠나 모하평교 이에 아바림에 진을 치고 이에를을 떠나 디몬갓에 진을 치고 디몬갓을 떠나 알바디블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바디블라다임을 떠나 르보압 이바림산에 진을 치고 이바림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가모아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강 가모아평지에 진영이 변여 시몬에서부터 아벨 시 띠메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 병 요단강 가 묘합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 강을 건너 가난한 땅에 들어가거든. 그땅 원주민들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색인 석상과 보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니라. 너희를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로 뽑아 나누어 줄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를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지 너희 조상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땅 음주민들을 너희 앞에서 물어내지 아니하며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 눈에 가시와 너희 옆구리에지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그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 광야니, 너희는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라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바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다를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을 돌아서 애굽 신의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더해가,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너희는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서다세 이르고, 그 경계가 또시브론을 지나 하사레난에 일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사레 안에서 그스밥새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스밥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은 사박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도 되는 너희가 제비를 뽑아 받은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집 지파 반쪽에게 주라 명하셔, 명령하셨나니 이는 브루벤 브루, 자손의 지파와 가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 가문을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무네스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두 지파와 그 반 지파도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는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리야설과 누니야 아들 여호 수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에 한지과관씩 택하라. 그 사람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의 여분의 아들 갈렙이요 시몬 지파의 아비후세 아들 스무엘이오. 베냐민 지파의 기슬론의 아들 엘리다시오. 단 지파에서는 지휘관 오글리의 아들 복기오. 요셉 자손 중 문하세의 자손 지파에는 지휘관 에버세의 아들 한나엘이오. 에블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무엘이오. 스볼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나게의 아들 엘리사반이오. 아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우관아 아산의 아들 발디엘이오 알렉 자손 지파에서는 지우관 스로미의 아들 야히야후시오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우관 아비우세의 아들 부다엘이니라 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열리고맞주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내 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추계하고 또 너희는 또그 성읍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너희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처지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내인에게 줄 성읍들은 성벽으로부터 밖으로 사방 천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이천규빗 남쪽으로 이천규빗 서쪽으로 이천규빗 북쪽으로 이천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을 들리며 너희가 너희에게 줄 성읍을 살인자들에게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외 사십 성읍이라. 너희가 여 르윈에게 모두 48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너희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 강을 건너 가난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자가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사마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반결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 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에 두어 도피 성이 되게 하라 이 성읍 여섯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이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이 죽일 만한 돌에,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런 살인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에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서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약 미완는까닥에 밀쳐 죽이거나 개를 옆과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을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 하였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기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쳤거나 기회를 엿뿜이 없이 무엇을 던져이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는 이는 악기도 없고 하에, 해하려 한 것도 아니지. 회중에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교례대로 판결하여 피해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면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그는 거룩한 기름붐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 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체사장이 죽은 후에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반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이는 모든 자는 곧 살인한 자중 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해나, 피한 자는 제 제사장이 죽기 전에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요셉 자손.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문하세 손자 마길의 아들 길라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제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를 뽑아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술로보 았 기업을 그들의 딸들에게 주역게 하셨는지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한 그 지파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에 당하여 그 기업에 그가 속한 지파에 참가될 것이라 그런지 그들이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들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의 지파 말이 울토다, 슬로보하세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은 이러하니라 이러시되 슬로보하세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집파의 종족에 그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집파에서저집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의 종족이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전하게 되요. 그 기업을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보사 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보와 의 딸, 말라와 디르사, 호굴라와 밀가와 노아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문나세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열이고 맞은편 요당과모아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